마태복음 이십칠 장 구 절 τότε ἐπληρώθη τὸ ρηθὲν διὰ Ἰερεμίου τοῦ προφήτου λέγοντος καὶ ἔλαβον τὰ τριάκοντα ἀργύρια τὴν τιμὴν τοῦ τετιμημένου ὃν ἐτιμήσαντο ἀπὸ υἱῶν Ἰσραήλ. 그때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하여진 것이 이루어졌다. 말하기를 그리고 그들이 은 삼십을 취하였다. 그것은 정가된 자의 가격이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로부터 그들이 정가한 자의 가격. τότε 그때에 그리고 그 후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하여진 것, λέγω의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 그리고 중간태 중성 형태가 쓰였습니다. 그 말하여진 것이 이루어졌다. 말하기를 그것은 그들이 받았다. 은 삼십을. 그런데 그 은 삼십은 가격이었는데 τιμάω는 honor, 공경하다. 그런데 value, 어떠한 것을 가격을 매기는 것이다. 여기에서는 수동태로 쓰여서 가격이 매겨진 자의 가격. 그런데 그 자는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로부터 그들이 가격을 매긴 자. τιμάω에 여기에서는 또 중간태가 쓰였습니다. 그들 자신을 위해서 가격을 그들이 매겼는데 누구를 매겼냐면 정가가 된 자의 가격. 이것은 스가랴서 십일 장에 나온 장면입니다. 은 삼십. 그리고 그것의 고가, 일한 것에 대한 품삯을 받아서 토기장이에게 던졌다라는 장면인데 이 어려운 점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성취된 말씀이 이것이다라고 지금 마태 복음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해할 수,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고 예레미야서의 경우는 삼십이 장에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